단어만 뜨지 않으면 때려잡을 거라고 얘기했잖아.
별이.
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마사회 최해은 선수입니다.
저는 안소연 선수입니다.
저는 이다은 선수입니다. 저희 막내라서 빨리 청소하러 가야 돼요. 숙소에서는 제가 정리하는데 집에서는 제가 정리 안 해요. 집에서는 엄마가.
다시 밑에서부터 이제 시작하려는 마음 그런 거 생긴 것 같아요.
언니들이나 선배 오빠들이 좀 귀여워해주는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
운동이 격하다 보니까 운동 전에 몸을 목 여기서부터 발끝까지 잘 풀어야 운동할 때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고 부상 방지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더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고 훈련도 많이 힘드니까 극복해서 저 자신을 좀 높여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요.
조금씩 스트레스 받고 힘들긴 한데 체력적으로도 높아지고 기술적으로도 좋아지고 정신력은 강해지려고 하고 있어요.
막내들 어떤 것 같아요? 우리 네.
애들이요? 처음에는 좀 어색했는데 가면 갈수록 그냥 애들이 저를 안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얘는 그냥 끈기가 좋고 승부욕 좋고, 다은이는 즉흥적이고, 소연이는 항상 감정 기복 없이 이게 항상 똑같고. 잘했니?
제일 좋은 선배님 누구예요?
나밖에
지금 당장 부탁하고 싶은 거 뭐 있어요?
내가 이거 찍고 있으면 사줄 줄 알았어. 싫어.
저희는 지금 운동이 끝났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러닝을 50바퀴 뛰었거든요.
오늘의 점심 메뉴는
뭘까요?
삼겹살? 삼겹살에 비빔면 진짜 맛있어요.
나는 숟가락 있어야 돼.
등갈비요. 소스가 엄청 맛있어요.
갈비찜, 감자탕.
그러니까 우리 더 굽자니까? 더 굽자. 나 먹을 수 있어.
어?
오, 나 한 입만 한다.
응.
오,
먹는다. 아, 먹어.
오, 가능, 오.
가능.
아, 야, 웃지 마.
아,
웃지 마. 씹어, 씹어.
와, 인정이야 이거.
진짜?
이거 진짜 합의.
난다.
지금 뭐야?
영어인터뷰. 영어 못하는데 영어 인터뷰 교육 들으러 가요.
아, 재밌겠다.
너무 어렵다.
나중에 더 나가시게 된다면은 뻔뻔할수록 훨씬 더 빨리 는다라는 거. 저 이게 where 맥도날드까지 하니까 좀 더 완벽한 문장은 없나? 그래서 주변에서 얘네들은 어떻게 하지? Where is McDonald? 그 다음에 Where is McDonald around here? 이 주변에. 이런 식으로 단어를 붙여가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느는 거예요.
Tell me.
Tell me.
나. Tell.
Tell.
About yourself. 너 자신을 알아.
근데 거의 다 때려 맞췄어.
자기소개해달라.
그렇죠.
한 가지 수업으로 계속 다 6번 듣는 게 아니라 미술도 했다, 음악도 했다가 인성 그런 것도 했다가 이렇게 인터뷰 같은 것도 하니까 여러 방면으로 많은 도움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미술관 들어갔을 때부터 뭔가 기대되고 딱 그림을 보니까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
제 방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저는 사진을 좋아해서 제 방 벽에다가 이렇게 꾸며봤는데요. 저희끼리 이렇게 사진을 찍어봤는데 잘 나왔나요? <laughs> 제 취미는 미니어처 만들기인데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짠! 이렇게 불도 나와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몇 개 더 만들어야겠어.
오늘은 취미생활인 십자수를 할 거예요. <laughs> 제 유일한 취미생활이에요. 원래 이 뒤에는 퍼즐 효원 언니랑 다 같이 하는 게 취미였는데 요즘에 저 혼자 이거에 꽂혀가지고 잡생각 많았을 때 이거 하면 시간이 2시간은 금방 가. <laughs> 탁, 둘.
춤춰줘야지.
그치?
저는 자기 전에 토마토를 내일 아침에 갈아 먹기 위해 갈으려고 준비를 해요. 꼭지를 어우, 까고 이렇게 저는 아침 준비를 하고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!
마사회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